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또 우리 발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시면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랍니다. 일주일 삶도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오월 첫 주 주일입니다. 특히 오월 첫 주는 어린이 주일로 우리가 드려요. 우리 교회에서는 어린이 꽃주일로 드리는데 꽃과 같은 어린이다 해서 꽃주일로 드립니다. 한국에서는 이번 오월 오일을 이 어린이날로 시작해서 나흘 동안, 무려 나흘 동안 그동안에 없었던 이 사 일 동안 황금 연휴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아, 이날에는 어린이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 공간을 공짜로 즐길 수 있도록 해주고, 아, 차도 공짜로 타여주고, 기차도 공짜로 타고, 또 영화관에 가고 싶으면 오십 퍼센트 할인 디스카운트 받을 수가 있고, 또 여러 곳에서 할인 마케팅으로 가족, 연인, 친구들이 방문할 수 있도록 개방한다고 하는데 혹시 공짜가 좋으신 분들은 비행기 타고 가보세요. <laughs> 비행기 값이 더 나올 것 같은데, 예. 미국에도 어린이날이 따로 있어서 이 어린아이들에게 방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즐거움을 줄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미국은 특정한 날을 정해서 어린이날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어린이날로 생각하기 때문에 따로 이런 특별 대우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도 교회마다 우리 오월 첫째 주일을 어린이 주일로 지키고 있는데, 우리 자녀들이 주님 안에서 말씀으로 성장하고 또 믿음으로 또 자랄 수 있도록 온 성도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시대마다 자기가 좋아했던 영화나 캐릭터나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렸을 적에 이 영원한 슈퍼맨 크리스토퍼 리브를 나의 영어로, 영웅으로 삼은 적이 있었어요. 그가 천구백오십이 년생이었던 크리스토퍼 리브는 천구백칠십팔 년 슈퍼맨 오디션에 당당히 합격이 되어서 당시 최고의 배우들을 제치고 슈퍼맨의 주인공이 됩니다.
이후로 무려 십 년 동안 그 사이에 여러 어, 주인공이 되고 싶어, 되고 싶어서 여러 영화를 출연하려고 했지만 히트를 치지 못해요. 오히려 슈퍼맨, 영원한 슈퍼맨으로 십 년 동안 시리즈 사까지 출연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또한 이 슈퍼맨을 두고 영웅으로 삼을 수밖에 없는 시절이 있었는데, 저도 이 슈퍼맨의 영향으로 어찌나 하늘을 날고 싶었는지, 때가 되면 주님 오실 때 보자기를 목에 걸지 않아도 하늘에 붕붕 날 수 있는 그러한 들림받을 수 있는 그거를 못 참고 계단의 높은 곳에 올라가서 냅다 뛰어버렸어요. 뛰어버리니까 저는요 순간 뛰어내렸을 때 하늘을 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공중에 부양하는 순간 베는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잠시 퍽 하는 소리와 함께 저는 바닥에 앉아 팔을 붙들고 울기 시작했어요. 왜? 팔이 부러졌기 때문에. 저는 날 줄 알았어요. 어린 마음에, 그 순수한 마음에 그 영웅이 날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의 팔을 보면요, 아직도 흉터가 남아있습니다. 상처가 아니라 팔이 다른 사람들은 할 수 있는 걸 저는 하지 못하는 게 있어요. 아마 궁금하시면 끝나고 한번 해보라고 하시면 <laughs> 할지 모르겠는데, 예, 그 상처가 아직도 크게 남아있습니다. 막 으아 막 울기 시작했어요. 그때요, 어린 나이의 영웅이었던 이 슈퍼맨이 원망스럽기 시작했습니다. 슈퍼맨 때문에 저의 팔은 지금도 심하게 뒤틀린 적이 남아있어요. 슈퍼맨이라면 지구도 구할 줄 알았는데 지구를 구하려다가 제가 먼저 천국 입성할 뻔했어요. 그런데 이 슈퍼맨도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이 영원한 슈퍼맨 크리스토퍼 리브가 승마를 즐기던 도중에 말에서 떨어져서 중상을 당하게 되고, 그리고 이로 인해 목 아래를 움직일 수 없는 전신마비에 처하게 됩니다. 전신마비로 장애가 되었고 견디기 힘든 고통에서 그는 차라리 산소호흡기를 때려달라고 의사표시를 하게 돼요. 죽게 해달라. 이 소식을 들은 아내가요, 이 남편을 붙잡고 얼굴 뺨을 만지면서 얘기합니다. 이 데이나가 얘기해요. 아직도 당신입니다. 아직도 당신이에요. 두뇌가 살아있는 한 당신은 아직도 내 남편이요 당신이니 제발 살아만 주세요. 살아만 주세요. 그렇게 했다고. 이 한마디 말에요, 이 크리스토퍼 리브가 용기를 얻습니다. 끊임없는 재활운동을 통해서 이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면서 살아갔다는 얘기예요.
영화 속 슈퍼맨이 진정한 슈퍼맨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사랑하는 아내 데이나의 말 한마디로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말로 대할 것인가? 어떻게 나갈 것인가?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 우리는 좋은 말과 행동의 본이 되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어린이 주일인데 우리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자랄 수 있도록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말의 씨앗을 심어줘야 합니다. 아이들이 혹 잘못했을지라도 사랑으로 감싸주시기 바랍니다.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심리학에서는요, 자녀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하라고 해요. 처음에는 자녀들이 사랑한다는 말에 쑥스러워합니다. 아이, 아빠, 엄마 하지 마. 아, 너무 이상해. 간지러워. 낯간지러워. 막 이래요. 그런데 자녀들도 실제로는 이 사랑한다는 말을 부모에게서 혹은 우리 모두에게서 정말 듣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 사랑한다는 말과 행동으로 자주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우리 자녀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이 점점 더 넓어지고 깊게 커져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보면서 우리가 본문의 잠언 일 장 말씀 보면서 저는요, 이 말씀이야말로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꼭 필요한 영적인 말씀임을 깨닫게 됩니다. 잠언은 우리들에게 지혜롭게 사는 법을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진리책입니다. 잠언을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그에 대해서 권면해 주고 있어요. 우리 자녀들이, 저와 여러분이 오늘날 크리스찬으로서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은 첫걸음부터입니다. 첫걸음부터 우리는 무엇을 얻어야 하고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어떻게 주님 앞에 나가야 되겠는가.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은혜 받도록 합니다. 본문에서 첫 번째 보면 첫걸음부터 우리는 지혜가 무엇인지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본문 말씀에서 일 절 말씀 보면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시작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다윗의 아들이며 이스라엘 왕이에요. 그의 뜻은 평화라는 뜻으로 솔로몬은 특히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하는 자였습니다. 지혜를 받게 돼요. 그가 하나님께로 받은 지혜를 듣기 위해서 여러 족속 열방들이 다 왕들이 그의 앞에 찾아오게 됩니다. 어떤 지혜로 말을 하는가?
그런데 이러한 지혜의 축복이 솔로몬에게만 주어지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의 말씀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하라, 주시리라. 무엇을 구하라는 겁니까? 지혜를 구하라. 지혜가 부족하냐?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지혜를 구하는 이 시대의 많은 백성들, 우리 자녀들이 나와야 됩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적그리스도인들이 활기치고 있습니다. 특히 각 교회마다 이단 신천지가 우리 자녀들 잡아가려고, 잡아가려고 하고 있어요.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끌려갈 수 있습니다. 잡혀갈 수 있습니다. 악한 사탄마귀 울부짖는 자들에게 잡혀갈 수가 있어요. 지금 한국에서는 기독교 방송국인 씨비에스를 상대로 신천지가 씨비에스를 폐쇄를 위한 서명운동에 나섰고, 이번엔 전국에서 대규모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한국교회를 비롯한 기독교 방송국이 신천지 아웃이라는 간판을 걸고 팻말을 들고 나서기 시작했어요. 이단을 퇴출하기 위한. 이에 맞서서 신천지가 흰 옷을 갈아입고 서울 씨비에스만 해도 일만 명 이상이 몰려들었습니다. 전국적으로 십만 명 가까이가 모였어요. 어마어마한 인원이에요. 그들이요 모여서 아이들이 학교 가는 시간에 고함을 지릅니다. 고성을 질러요. 시끄럽게 공부도 못하게 방해합니다. 전국으로 보면 약 십만 명 이상이 한꺼번에 소리 지르니까 전국이 들썩들썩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위하는 자들 중에 칠십 퍼센트가량이 청년들이라는 점입니다. 청년대학생들로 보이는 학생들이 많았는데 그 가운데는 지금도 학교에서 공부해야 되고 중간고사 기간인데 시험 봐야 할 학생들이 대다수가 그곳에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이에요. 이 학생들이 신천지에 빠져서 조퇴를 하고 일찍 나왔거나 아니면 혹은 학교를 안 가는 학생들이 수없이 그 가운데 많다는 점. 한국과 미국의 또 다른 문제가 무엇입니까? 동성애 문제예요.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요, 이 동성애 문제는 이슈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사람들로 하여금 동정심과 함께 우리 자녀들이 학교를 다니며 성장하면서 그들에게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초이스를 얻게 되었어요. 이것을 우리가 어떠한 관점으로 바라볼 것인가? 어떠한 환경으로 바라볼 것인가?
정치권, 대기업들 너나 할 것 없이 동성애자에게 동정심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짓의 영, 미혹의 영, 사탄의 전략에 올바른 판단력을 갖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자라나는 우리 자녀들에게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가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땅을 정복하라 명령하셨지만 사탄, 사람은 사탄의 유혹으로 땅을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솔로몬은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어요. 그러나 태초에 아담과 하와는 지혜를 소홀히 여겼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소홀히 여겼어요. 하나님이 함께해야 지혜가 임하는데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사탄은요, 소홀히 여기는 틈을 타서 땅을 정복해야 될 우리들에게 죄악을 심어서 계속적으로 오늘날까지 계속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예배에 임하지 못하도록 계속 공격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혜를 얻지 못하도록, 신천지에 빠지도록, 그 동성애 문제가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보이도록 빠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악한 세상에서 사탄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길은 첫 번째, 지혜가 주는 분별력을 다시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본문 사 절의 말씀 보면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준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근신함이란 분별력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판단력, 통찰력. 어리석은 사람이란 잘못된 말에 미혹되어서 질질질 끌려다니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마라 하시는데 사탄에 넘어간 아담과 같이 먹어봐야 정신 차리는 사람들, 먹어봐야 적성이 풀리는 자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멈추라 하시는데 신호를 무시하고 달려가는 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혜를 간구하면 더러운 사탄의 악한 계획이나 행동을 판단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온 성도가 오늘도 영적 분별력의 능력을 얻고 돌아가시는 성도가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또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하면 두 번째로 깨닫는 길이 열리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 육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읍시다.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요즘 우리 교회 성도들이 건강을 위해서 등산을 많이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산에 올라가는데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나는 젊으니까 괜찮아 그렇게 하고 무턱대고 처음부터 이 빠른 걸음으로 등산을 하게 되면요, 그 사람은 정상에 이르기, 이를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퍼센트가 낮아져요. 처음부터 올라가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첫걸음이 필요해요. 우리가 산이나 계단을 오를 때도 페이스가 중요합니다. 갓난아이가 처음부터 태어나자마자 엄마 고마워하고 뛰는 아이는 없어요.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누구나가 처음부터 이 첫걸음말을 배웁니다. 내가 빨리 걷고 싶다고 무작정 빨리 걸으려고 하면은 그 아이는 앞으로 꼬꾸라질 수밖에 없어요. 속도의 그 방향 때문에 마음만 다급하지 발걸음이 따라지지 못하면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가 한 걸음 한 걸음 그 걸음의 중요성을 알려주면 그때부터 서서히 스스로 그렇게 일어서고 걷게 뛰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요, 영적 무지함에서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안 되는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가운데 무슨 일이 있습니까? 고통받는 것, 괴로운 것, 무엇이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깨달을 지혜를 주실 거예요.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완전한 자가 되었음을 깨닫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악한 것, 이 추악한 것, 성경의 진리를 파괴하는 것들로부터 깨닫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 시간에도 사랑하고 계시고 깨닫는, 그 사랑을 깨닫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이 악한 세상으로부터 지켜보아 주실 것을 믿고 깨닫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지혜를 구하는 자녀들이나 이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후히 이러한 깨달음의 지혜를 부어주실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믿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그것을 믿어야 돼요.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급성맹장이 걸려서 급하게 수술해야 됐던 적이 있습니다. 어찌나 먹는 걸 좋아했던 나이인지 살이 많이 쪘던 때였어요. 허리가 거의 사십, 사십이니까. 예. 여러분들 몇인지 모르겠어요. 사십이면 <laughs> 뭐, 예, 거의 비슷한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 근데 이때에 제가, 저는 듣지 못했지만 수술실에 들어가서 마취를 한 상태라 의사들이 무슨 얘기하는지 저는 알 수 없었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안 계셔서 대만에 선교를 가신 터라 저를 간호했던 작은 누님이 의사들이 수술실에서 말하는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의사들이요, 한 손에 칼을 들고 저의 배를 찢기 시작했어요. 근데 거기에서 하는 말이 뭐였냐? 뱃살이 하도 두꺼워서 칼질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누나가, 누님이 그렇게 얘기해줘요. 제가 얼마나 <laughs> 어린 마음에 깜짝 놀랐는지. 그렇게 수술을 잘 마치고 하루가 지났습니다. 어찌나 배고팠던지요. 먹어야 되는데 하루에 세 끼를 꼬박꼬박 안 챙기면은 저는 살지 못할 것처럼 느꼈었는데 간호사가 와서 물어요. 방귀 나왔어요? 묻습니다. 사춘기였던 제가요, 방귀라는 말에 창피해서 얼굴이 화끈화끈거렸어요. 얼마나 뜨거웠는지요. 아니요. 저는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은 안 주고 자꾸 한참 있다 또 와서 방귀 나왔어요? 또 물어봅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방귀가 내 생계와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을 그때 깨달았어요. 방귀를 뿡 하고 꼈을 때 어찌나 기뻤는지요. 야, 드디어 방귀가 나왔다. 그때 외쳤는데 그때 간호사가 나오, 들어옵니다. 제가 먼저요. 간호사가 묻지도 않았는데 누나! 방귀 나왔어요. 밥 주세요. 그랬어요. 어린 마음에 배고팠기 때문에. 아무 때나 방귀 낄 때는요, 감, 방귀가 감사한지 몰랐어요. 근데 수술하고 나니까 방귀 한 방이 감사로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제 어렸을 적 에피소드지만 우리가 모든 매사에 여러분의 삶에 어떠한 이슈라도 그것을 소홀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하나 뒤돌아보고 하나하나 되새겨보면은 범사에 감사하는 영적 깨달음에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 축복받는다는 것을 영적으로 깨닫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래요. 하나님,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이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지혜를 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 인생을, 이 지혜는 우리 인생을 진리의 방향으로 인도해주는 내비게이션과 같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핸드폰과 내비게이션을 볼 것입니다. 지혜는 그와 같아요. 우리 인생을 인도해 주는 겁니다. 우리는 솔로몬 같은 지혜를 구하여 승리하는 복된 삶의 성도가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본문 두 번째로 보면은 첫걸음부터 지식이 무엇인지 재정비해야 됩니다. 본문 칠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식의 첫걸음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학교마다 공공장소마다 예배가 사라지고 있어요. 기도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전도라면요, 길거리에서 전도하면 끌려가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지식의 첫걸음이란 우리 자녀들이 학업에서도 배우는 것도 중요하나 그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주님 앞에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에 임해야 된다는 것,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제일 첫 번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녀가 있습니까? 손자, 손녀가 있습니까? 함께 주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나만 나와면 나오면 안 돼요. 남편과 아내를 있습니까? 내 자신이 먼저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남편과 아내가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지혜가, 지식이 주님 앞에 있습니다. 지식을 강구해야 돼요. 미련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자들이에요. 자기 고집이 완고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세가 전혀 없는 자들이에요. 오늘 예배에 나오는데 하나님 앞에 나왔지만은 지식이 없는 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은 예배에 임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지식은 풍요한 결실을 맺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정복할 수 있는 다스림의 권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식이 풍부한 대통령이요, 이 장관들이 우리 자녀들 세대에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오늘도 말씀 가운데 저희 옆방에서 공부할 때에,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전도사님 입술에서 그러한 말씀이 영적으로 그들에게 능력이 임하게 해달라고, 우리 자녀들이 그 영적인 말씀을 듣고 깨닫고 지혜를 얻고 지식을 얻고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 함께 일에 동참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처음부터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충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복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는 사탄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지식의 첫걸음을 차근차근 우리가 말씀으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나가야 돼요. 동성애가 무너지고 이슬람이 무너지고 이단들이 우리 예배 가운데 아웃돼야 됩니다. 우리 삶의 가운데 침범치 못하도록 아웃돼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여 하나님의 땅에 충만한 삶을 누리는 축복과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로 정복하고 그리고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는 주의 주권으로 부여받는 우리 자녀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스크린을 보시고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예. 여호와, 이 하나님께로만 지식을 얻어 이러한 축복을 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결론을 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 영적 지혜와 그리고 지식을 함께 겸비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지혜와 지식이 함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악한 것에 동요하지 마시고 죄악을 멀리하시기 바래요. 주님이 주시는 영적 지혜로, 영적 지식으로 분별력을 얻으셔서 이 시대의 의의 면류관을 얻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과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합심하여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우리 일어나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혜와 지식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를 경외하는 우리 자녀들과 모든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